인라인 스케이트는 경기 종목에 따라 단시간에 최대한 힘을 끌어낼 수 있는 트랙 경기와 오랜 시간 동안 지치지 않고 꾸준히 힘을 써야 되는 로드 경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인라인 선수들은 하체의 근지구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치지 않는 근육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단을 오르기도 하고 슬라이드 보드를 이용한 훈련과 밴드의 저항을 이용한 훈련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고강도 훈련들을 얼마나 자주 반복하여 실시하느냐가 근지구력을 높이는 데 아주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기도 하는데요. 남들보다 여러 번 반복하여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얼마만큼 빨리 회복하여 다시 훈련에 복귀할 수 있는지, 휴식의 질과 시간 단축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쉬는 것만이 아닌 같은 시간에 얼마만큼 잘 쉬었는지 또는 보다 빨리 어떻게 회복하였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죠. 액티볼은 단순히 압박과 롤링을 이용한 마사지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진동을 통해 주변 근육들까지 마사지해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휴식 방법보다 시간도 단축되어 효과적으로 마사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액티브볼을 통해 평소보다 빠르게 마사지로 근육을 잘 풀어주었다면 나머지 절약한 시간에 다른 컨디셔닝 프로그램을 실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 얼마만큼 잘 쉬었느냐, 이것이 컨디셔닝의 최대 목적인데 그 목적에 가장 적합한 것이 첫 단계 액티브볼인 것 같습니다. 액티브볼, 여러분도 느껴보세요.